온다고 하는데 다행히도 북상하지 않아서 오늘 좋은 날씨 속에 예, 인천에 있는 종합문화예술회관 이 좋은 극장에서 여러분과 대낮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에, 금요일부터 보니까 참 많이들 휴가를 즐기시러 떠나셨는데 오늘 그것도 오늘 대낮 일요일 토요일 날 어디를 가고 싶어하는 그 모든 욕구를 다 억누르시고 일요일까지 기다리셔서 오늘 이 어두컴컴한 곳까지 와주셨습니다. 어, 산과 들로 강으로 바다로 시원한 바다놀이 물놀이도 하셔야 되는데 오늘 여기서 저희와 함께 저희의 음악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땀을 흘리면서 다이어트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시를 지금 저희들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투어를 돌고 있습니다만 인천은 작년에도 굉장히 기억 속에 남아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끝나는 오늘 밤 공연, 밤 손님들까지 맞이할 때까지 오늘 끝까지 멋있는 공연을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하나 되는 공연을 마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르는 노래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직 적응을 못하시는 분도 계시고 주로 밤 손님들보다는 밤에는 뒤에 공연을 보고도 늦게 들어가도 되시는 분들이 오시고 더러는 낮 공연에는 아무래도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오시고 일찍 집에 귀가를 해야 될 젊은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낮 공연이면 저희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셔서 원래는 앞에 더 모르는 노래를 많이 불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그대를 못 참고 못 기다리신다. 그래서 아는 노래를 앞으로 좀 당겨서 일단 불러드리고 여러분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저희 공연에 젖어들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 노래를 불러드려야죠. 김경호 하면 떠오르는 노래 있지 않습니까? 뭐 좋은 성적을 거두었더라도 오늘 여러분과 함께는 그 응원가를 부를 수도 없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역시 저번에 어, 이번 월드컵 불안불안하다 했더니 여지없이 맞아버렸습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번 월드컵은 완전히 베려버렸고요. 어, 어, 열심히 뛰어주고 우리가 십육 강에 못 든 적이 더 많았습니다만은 여러분도 똑같은 마음이시겠지만 예, 화가 많이 나셨을 겁니다. 어, 어떠한 열정과 패기를 찾아볼 수도 없었고 너무 무기력하게 무너진 선수들 때문에 어, 제가 처음으로 월드컵 응원가를 발표했지만 한 번 부르고 내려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기분 좋게 여러분과 한번 새벽 시간인데도 여러분과 함께 응원을 같이 하면서 하려고 했지만 제가 하는 일이 다 그렇죠 뭐. 뭐가 되겠습니까만. 어, 아무튼 어, 우리나라는 보기 좋게 떨어져 버렸지만 다행히도 일본도 떨어지고 이탈리아도 떨어져서 그나마 위로는 됩니다만은 그 나라는 그 나라고 우리나라가 이번에 좀 더 한국 축구가 이제 정말 다시 한번 발돋움할 수 있게 재발견할 수 있는 어, 반성의 계기로 삼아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에, 어, 새벽마다 축구 보면서 저도 우리 팬들과 계속 응원하고 했습니다만은 어, 너무나 일찍 돌아오시는 바람에 어, 저도 제 마음 같아서는 저도 여시 아니고 뭐라도 날려버리고 싶었습니다만은 어, 어쩔 수 없었던 결과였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하겠고요. 어, 그래서 오늘 그 어, 급히 다시 수혈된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 여러분의 요청에 의해서 어, 불러드리게 되는 어, 곡이 되겠습니다. 어, 저도 이 노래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제 앨범 속의 곡인데 오랜만에 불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불러드립니다. 처음 들으신 분들이 더 많이 계시겠지만 어, 감상하고 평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실해 주시고. 거의 대부분이 저희 공연을 한껏 즐기고 계십니다만 아직도 영혼 없이 박수치고 영혼 없이 소리 지르시는 분들 계세요. 자, 이 층, 이 층 내가 안 보인 줄 알지 다 보인다니까? 오늘 여러분들 내 눈에 한눈에 다 보여. 뒤에 있는 텅텅 비어갖고 다 보인다고. 자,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밤손님 받아야죠. 이 기 받아갖고 힘내갖고 또 밤손님 받아서 공연해야 되니까 지금 여러분의 함성 소리가 먼저 성질 급하신 분들 바깥에 와 계시면 지금 이 소리가 다 들린다 이거예요. 어디 가서 김경호 공연 보러 왔는데 김경호 공연 대박 났던 소리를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 주말 이용해서 산과 들과 강과 바다로 아무래도 못 올라가시고 이 어두컴컴한 곳까지 놀러 오셨으면 오늘 뽕 빼고 가야지 안 그래요? Tonight I gonna get myself real good time. I feel like I, I, and the world 다르게 살아라. Running around in ecstasy. Stop me now. One more time. Stop me. Having a good time, having a good time. Shooting star in the sky, like a child on the fire.
Stop it, don't stop it, don't stop it.
Yeah, yeah, yeah.
Don't stop it, don't stop it. Don't stop it, don't stop it.
Having good time, good time.